물리치료사 이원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팔이 아프셔서 팔이 뒤로 안 올라갈 때 할 수 있는 운동법 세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팔이 뒤로 안 돌아갈 때 안 돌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뒤쪽에 있는 조인트 캡슐이 타이트하거나 근육이 타이트할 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뒤쪽을 스트레칭 할 수 있는 운동 두 개와 팔을 올리게 할 수 있는 운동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뒤쪽 캡슐을 스트레칭을 하려면은 이런 동작이 돌아가야 됩니다. 하기 쉬우신 방법은 일단 누워서 하거나 벽에 기대서 하는 겁니다. 두 가지 다 보여드릴게요. 수건 같은 걸 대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대고 무게를 실어줍니다. 이 무게를 실으신 상태에서 팔, 팔이 뒤로 빠져나가게 해주면 됩니다. 팔은 가만히 있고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뒤를 스트레칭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쉽다? 그러면은 이 팔을 조금 더 내려주시면 돼요. 좀 내려주신 상태에서 다시 또 앞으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두 번째 동작은 옆으로 누우셔서 팔을 구십 도 정도 잡아주시고 힘을 완전 빼신 상태에서 천천히 안 아픈 팔로 눌러주는 겁니다. 스트레칭 정도만 느끼면 나야 되고, 팔이 너무 아프시다 그렇게 하시면은 약간 밑으로 내려주시고 동작을 반복하면 됩니다. 이에서 삼 분 정도 반복해 주시고 이게 괜찮다 싶으시면 시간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는 무게를 써서 하는 겁니다. 이 무게를 써서 하는 이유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근육 자체가 타이트해서 잘 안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럼 무게를 써주면은 이 근육이 조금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시작하시고 천천히 떨어뜨려 주시고 너무 무리가 간다 싶으면 잡아서 다시 올려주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저한테 상당히 무거운 무게인데 이게 효과를 발휘하려면 무거운 무게를 써야 합니다. 올릴 때는 다른 손으로 올려주시고 내릴 때는 아픈 쪽에 어깨에 컨트롤만 하시면 됩니다. 무게가 너무 가볍다, 그러니까 하셨을 때 열다섯 번 이상 쉽게 하실 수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께 좀 너무 가벼운 무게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늘려주셔야 되고 다만 통증이 악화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번 운동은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자, 이 운동의 목적은 아까랑 똑같이 이 뒤쪽 근육을 약간 늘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시작 자세고요. 이 상태에서 어깨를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무거워야 돼요. 근데 제, 저한테 조금 너무 무거운데 괜찮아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컨트롤만 하는 겁니다. 어깨 나가겠는데 이 정도까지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 시작은 살짝. 자, 마지막 세 번째 운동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필요하신 거는 이런 고무밴드 끝에 매듭을 져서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된 고무밴드하고 여러분의 스킨을 보호해줄 수건입니다. 이 운동의 원리는 어깨 관절을 떨어뜨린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겁니다. 잘 보고 따라하세요. 이 운동은 어느 정도 팔이 올라가야 가능하고요. 만약에 팔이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여기까지는 올라가신 상태여야지 거기서부터 할 수 있습니다. 이 고무밴드를 아픈 쪽 발 밑에 넣어주시고 지금 오른팔이 팔이 안 올라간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 텐션을 강하게 준 상태에서 오른팔이 팔꿈치 끝까지 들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왼팔로 팔목을 잡아주시고 이제 일어나게 되시면 고무밴드가 여러분의 오른쪽 어깨를 쭉 잡아내리게 됩니다. 이 잡아내린 상태에서 왼쪽 팔로 오른쪽 팔을 당겨서 팔이 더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겁니다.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해주시고 이게 더 편해졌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